92페이지 닮은 도형합니다. 92페이지 닮은 도형. 자, 어떤 도형을 확대하거나 축소해서 다른 도형과 겹칠 때 우리는 닮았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닮은 도형은 대응점, 뭐 대응변, 대응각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것은 이겁니다. A, B, C와 D, E, F가 닮았잖아. 그러면 A하고 D하고 대응점이고 B하고 E하고 B하고 E, C하고 F가 대응점 돼야 돼요. 뭔 말이냐면 삼각형 ABC와 닮음이다 하면서 DFE 이렇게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C와 E가 닮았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이렇게 순서가 꼭지점이 대응점이 같아야 돼요. <clears throat> 그것만 조심하시고요. 마찬가지죠. ABC와 닮았다 그러면 어떻게 쓰라고? ABC와 닮았다 어떻게 쓴다고요? D하고 E하고 F 이렇게. 자, 닮았는데 모양이 안 맞죠? 그죠? 그러면 요 옆에다가 작은 삼각형 같이 그리세요. 그래서 D 되고 A 되고 B 되고 C가 되겠죠. 그래서 BC, BC의 대응변은 B니까 FG라고 했어요. 웬만하면 FG. 웬 B에 대한 대응 각 D의 대응각은 H가 될 테고, 항상 닮음인 두 도형, 두 직사각형 당연히 닮음 아니고요. 원은 항상 닮음이겠죠. 두 직각삼각형 아닙니다. 직각삼각형 뭐 이렇게도 될 수 있고, 두 예각삼각형 마찬가지고, 하지만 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맞죠. 직각이고 이등변이니까 얘는 항상 닮음이다. 마름모 아니고요. 항상 닮은 도형이라고 할 수 없는 거. 정사면체, 정이니까 정 12면체 닮음 맞죠? 구도 마찬가지요. 원기둥 사각뿔은 닮음이라고 할 수 있다. 왜냐면 원기둥은 이런 모양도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모양도 있을 수 있잖아요. 닮음 아니잖아. 확대하거나 축소해서 합동되지 않잖아요. 사각뿔 마찬가지죠. 자, 그래서 닮은 도형의 성질이 있는데, 닮은 도형의 성질, 그렇지. 닮은 비가 항상 일정하다. 대응변의 길이의 비, 닮은 비죠. 닮은 비라고 합니다. 닮았단 말이에요. 40도, 두 도형이 이미 닮았다 했죠? 그러면 닮았다 했으니까, 닮았다 했으니까 40, 40 하면 60 될 테고, 그죠? 2, 4. 오케이. 그래서 닮은 비는 2대 4, 1대 2다 이 말입니다. A, B, C, D, E, F, G, H 닮음이라고 해놨잖아요. 그럼 닮은 비는 4대 6, 4대 6이 닮은 비인데 2로 나누어서 2대 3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럼 2대 3인데 비례식 AB가 X예요. X 대 닮은 비, 대응변 4. 그럼 3X는 4, 2, 8. 내항이고 외항이고 같다 했죠. X는 3분의 8. 이렇게. 오케이. D의 크기는 몇 도냐 물었습니다. 그럼 야도 100도일 거고 야도 70도이겠죠. 그죠? 그럼 150, 요 90도잖아요. 160도, 260도, 360도 돼야 되니까 100도 돼야 되겠죠. 닮음이라고 해놨습니다. 닮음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닮음이라고 했으면 웬만하면 작은 삼각형을 요 밑에다가 똑같이 그려요. A, B, C와 D, E, F가 닮았으니까 여기에 A 쓰고, 그죠? 요 F잖아. 그럼 F니까 C 세 번째죠. C 쓰고 그럼 요 B 되겠지, 그지? 요렇게 그리세요. 4, 6 표시하고요. DE 길이 구하라 그랬으니까 4, 8 두 배죠. 12 돼야 됩니다. C는 80도. A, B, C, D, E, F, G, H 닮은 B가 2대 3이래요. 그럼 닮은 B가 2대 3입니다. 3배 됐죠? 6 돼야 되겠죠? 2배죠? 6 돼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두 평행사변형 둘레의 길이 비해볼까요? 평행사변형은, 자, 평행사변형 조건 5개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 이제 평행사변형의 정의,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한 거. 두 번째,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을 때. 세 번째, 그렇죠. 마주보는 두 대각의 크기가 같을 때. 네 번째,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할 때. 다섯 번째, 한 쌍만 평행하고 길이 같을 때. 요렇게 5개죠. 외워라 그랬다. 그러면 10, 10, 20이다. 그죠? 야는 15, 15, 30이죠. 얼로리오 10으로 나누면 똑같이 2대 3이지. 그지? 그렇지. 둘레 길이는 있잖아요. 2대 3이었잖아요. 그럼 길이의 비도 그냥 2대 3입니다. 왜냐하면 각각 다 2배씩 2고 각각 다 3이니까 전체를 다 더해봤자 2대 3.
입체 도형에서 닮음 성질 똑같아요. 다른 거 없어요. 닮음이라고 해놨잖아. 그러면 AD가 2고요. A-D가 3이래요. 그럼 닮은 비는 2대 3이 되는 거예요. 닮음이라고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야를 확대하면 이 도형과 포개진단 말이죠. 4대 6대 있죠. 4대 6 닮은 비. 그러면 2대 3이란 얘기입니다. 닮은 비가. 그럼 요게 X일 때 얘가 10이잖아. 그자? 이때는 내항해도 되지만 3이 4배니까 2도 4배 돼야 되니까 8이 돼야 되겠죠. 또 2대 3인데 Y는 여기죠. 5면 Y다. 그러면 이거는 내항 외항 해야 되니까 Y는 2분의 15가 되겠다. 그죠? 원기둥이 서로 닮았단다. 닮았다. 닮은 비는 그렇죠. 27대 36, 93, 27, 94, 36, 3대 4입니다. 반지름 길이는 9고요. X가 되겠죠. 3배, 3배, 10이 돼야 됩니다. 삼각뿔이 닮았답니다. 길이 비는 9대 10이죠. 3대 4다. 그죠? 그럼 X 대 10이 될 테고 또 6대 Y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4X는 30, 3대 4니까 2배 돼야 되네요. 그러니까 Y는 8이다. 그지? 8. 이렇게 계산하시오. 자, 개념 누르기까지 먼저 갈게요. 크게 뭐 쪼갤 필요 없습니다. 닮았다라고 했기 때문에. 근데 사실 이제 이 다음부터 조금 어려운데 닮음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게 어려운 거야. A, B, C, D, F 닮음이래요. 하면 A하고 요 밑에다가 얘들아 그려라 했습니다. D하고 A하고 닮음이고, 그죠? 대응점이죠. B입니다. B, E, E니까 B 해야 되고, 그럼 C 돼야 되겠죠. 그러면 C가 30도고요. 90도고 60도고 BC는 6이다. 요 90도 표시해주고, 자, 닮은 비는 그렇지 6대 8, 3대 4 나누기 2 하시고요. AB 길이가 X다. 3대 4 그러면 X 대 4 순서만 같으면 되죠. 그냥 3이겠네. 4 그되니까 E는 60도. 서로 합동이면 닮은 비는 당연히 1대 1이죠. 좀 더 정확하게 합동이라고 얘기를 하면 될 것이고, 닮음이랍니다. A, D, B, E, C, F죠. 가장 짧은 D, E, F에서 가장 짧은 변은 요거죠. 여기서 12가 제일 작잖아. 8이래요. 그럼 3대 2겠죠. D, E, F 둘레 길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야를 각각 구할 필요 없이, 그렇지. 요거 30, 45죠. 45. 45대 둘레 길이 비 15, 15니까 30. 오케이, 바리.
아니면 각각 구해도 되고요. 별 문제는 아닌데, 자, 4번 같은 게 조금 이제 볼래요. A, B, C, D와 D, A, E, F가 닮음이래요. 자, 그냥 눈으로 보면 안 돼. 이때까지 만약 쌤이 닮은 도형을 밑에 그리라 그랬잖아. 그리지 않은 사람은 여기서 낭패 봅니다. 그리세요. A, B, C, D 큰 거잖아. 그죠? 큰 직사각형과 D, A, E, F 여기다가 그래요. 그럼 D, A, B, C, D 순서니까 D, A, E, F 되겠지. 그지? 요렇게. 그래서 AD가요 10이란 말이야. 그런데 뭘 구하라고요? AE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렇지. 닮음이니까 12 대 15라. 하면 3, 4, 12, 3, 5, 15. 그럼 X 대 그렇죠. 요거는 얼마? 12죠. 12. 그래서 5x는 48. 그래서 x는 5분의 48이 된다. 반드시 그래야 됩니다. 눈으로 보면은 잘 구분 안 된다. 그림이 점점 더 복잡해진다. 이 말입니다. 닮음이래요. 10대 16, 2, 50, 2, 8, 16, 5대 8이래요. 그럼 작은 원뿔의 반지름은 요 8이니까 그냥 5대 8이겠네. 그지? 또는 이래 봐도 됩니다. 8대 16 2배잖아요. 2배 돼야 되니까 5대 되겠지. 그지? 두 원뿔의 밑면의 둘레의 길이 비, 길이는 똑같다 그랬습니다. 5대 8 하나 많아야. 자, 원둘레는 왜 되는데요? 2파이 R이잖아. 2파이 R 대 2파이 R. 2파이 2파이 없애면 5대 8이죠.